가드의 패자 부활전입니다.
불가사리는 굉장히 독특한 아, 이력이 있습니다.
네.
로봇파워 초창기 로봇이었던 이 영웅과 히어로의 주인공이었던 김종세 선수가 우리 어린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이 로봇을 만들게 됐거든요.
네.
성남 신흥초등학교 오 학년에 재학 중인 유영원 어린이가 자, 구동부를 직접 어, 조종을 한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자, 유영원 어린이가 좀 약간 낯이 익기도 한데요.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이천육 년 주니어 로봇 미션 도전 우주정복 오연승에 빛나는 타이거의 유영원군이 배틀로봇으로 컴백했다.
도전 우주 정복 미션 때 주니어 로봇에서 오 연승에 빛나는 이 타이거 팀에서 어, 조종을 했던 그 친구예요.
아, 그래요? 아하, 그렇군요. 자, 주니어 로봇을 거쳐서 이제 배틀까지.
그렇죠.
하하.
아, 정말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는 어, 우리 유영원 어린이인데 그뿐만 아니라 이 많은 어린이들의 꿈이 함께하는 아, 작품이니만큼 좋은 경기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최선을 다하시는 멋진 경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가드도 물러설 지금 형편은 아니에요.
네.
자, 현재 전적 일 전 일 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일 승이 지금 가장 간절한 여산고등학교 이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본인들이 장점을 스스로 얘기해보자 라고 했을 때 뛰어난 조종수를 집어줬어요.
아, 그래요?
네, 스피드 스피드 기록이 일 분 오십삼 초 사사. 네, 뛰어난 조종수를.
네.
네.
자, 어떻게 될지. 패자 부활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접지력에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요.
오. 자, 좀 달라졌어요. 자, 바로.
자, 저 안에는 지금 리프트가 있거든요.
자, 리프트형 로봇이에요. 짱가 같은 그냥 밀기 형태가 아니고.
네.
자, 방금 좀 들어올릴 찬스였던 것 같은데 리프트를 제대로 구동을 못했습니다.
네. 자, 지금 그 가드의 측면은 약간 저 원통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밑을 파고들기가 아주 수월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특히 더군다나 뒷부분 아 많이 들려있고 리프트가 들어가기에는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예. 자, 이 좌측 우측 측면이 그리고 후면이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약점이거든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가드가 움직임이 좀 많이 좋아진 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정신 못 차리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미, 정신 못 차리게 공격을 퍼붓다 보면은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상대가 걸려들 수도 있거든요. 자, 이건 뭐 그런 우려도 바랄 수가 없고.
자, 지금 뭐 뒤로 공격했다, 앞으로 공격했다 패턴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아, 조종이 어 이게 뭐죠?
네. 자, 지금 또 자, 지금 장애물 위에 올라, 올라갔죠?
자, 지금 뭐 가드 선수들이 조종을 하다 실수로 돌출부에 얹어진 것 같아요.
네.
자, 이것은 마당새가 꺼내줄 일이 아니죠.
자, 하하. 그렇죠. 아, 자, 하필 정확하게 말이죠.
네.
예. 아, 어쩜 저렇게 반듯하게 올라갔을까요? 자, 경기 종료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자, 경기 끝납니다.
경기가 나름대로 잘 되고 있었는데요. 돌출구에 로봇이 걸려 움직이지 못해 져서 아주 아쉽게 됐습니다.
가드 화이팅!